매운 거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캠핑 가서 요구르트를 네 줄을, 네 줄을.
아, 저 요구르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나도 그런데, 와.
제일 싼 거 하고. 아주머니, 콘 없어요?
네.
콘? 옥수수 콘?
스위트콘 있죠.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이거를 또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저도 나온 거예요?
아따, 많이 샀다. 일단 가는 내내 목이 마르니까.
좀 드실 줄 아시네. 역시 데프콘 스타일이시네.
어. 어이, 브레이크. 괜찮아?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이야, 매너 있는 남자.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나의 친구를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은 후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난 취했는지도 몰라. 일부러 그러는 건 맞죠? 나를 위해서
어머, 저 힘줄 봐. 오, 성대인가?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여보세요.
진이야, 뭐하노?
살아있네.
하하, 살아있지. 니 한탄강이라고 들어봤나? 한탄강.
한, 한강은 아니라도 한탄강은 처음 들었어요.
야이 촌놈아, 니가 울산에만 맨날 박혀있으니까 그런 것도 모르지.
한탄강 뭐하러 가노?
오늘 캠핑, 캠핑하러 간다.
아, 팔자 좋네. 부럽다, 야.
야, 혼자서 텐트 치고.
니 뭐 텐트 칠 줄이나 아나?
이야, 이게 또 살살 건든다.
야, 원터치 텐트 가져간 거 아이가?
야, 장난 그런 거 안 한다. 그런 슉 던지고 슉 만들어진 게 최첨단 텐트 같은 거 안 해.
팔자 좋네, 근데. 부럽다, 야.
야, 이럴 때 한번 낭만을 즐겨줘야지. 언제 즐기노?
집마이 편한 데 없디. 나가면 개고생이다.
초치지 마라. 야, <laughs> 아직 시작. 야, 지금 가는 길이고 아직 텐트도 안 쳤는데 임마.
<laughs> 아따.
죽을래. 여기가 도착했네, 브라더. 예, 예, 예.
캠핑의 메카잖아요, 메카.
거의 그냥 기본이에요.
예.
코스예요, 코스.
방갈로네, 방갈로.
이쪽에 될까? 도착했어.
아우. 야, 신발 멋지네.
우!
아, 뭐야. 옆에 아가씨도 웃고.
아무도 없지. 아, 혼자 왔어요 해야 되는데? 아, 나름의 새로운 인연을 좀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휑한 게. 저기 텐트 하나 있는데 혼자 왔어요? 가능할 것 같아. 와, 아저씨네. 아, 혼자 왔어요. 안 돼. 브라더 혼자 왔어요. 못한다. 저기 아저씨 있어. 설치 전에 폴을 정리해야 되고. 아휴. 뭘 크지? 야, 이게 낙하산이지 텐트야 이게. 야, 뭐 이런 걸 빌려줘. 혼자 있을 건데. 야, 진짜 너무 크. 아우, 날 저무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또 보이스카우트 출신 아닙니까? 모든 나를 당황케 하는 일들이 일어나면은 저는 덤덤하게 다 해결을 해요. 주변 친구들도 깜짝깜짝 놀라요, 그럴 때마다. 어, 어떻게 설치했지? 아, 또 빠졌어. 아이씨. 아. 어떻게 만들었지? 안녕하세요. 저
여성분, 여성분.
실례가 안 된다면요. 네. 텐트 좀 같이 치실래요? 혹 나처럼 혼자 오는 이쁜 여자 있으면 <laughs> 혼자 왔어요. 거기 같이 구워 먹을래요? <laughs> 낭만, 이야, 낭만. 텐트 좀 같이 치실래요?
네네.
정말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꼴대도 못 세우셨어요?
저 처음.
아, 어머님이세요?
네네.
아.
엄마. 아, 엄마, 엄마. 엄마네.
저 혼자 치는
혼자 치세요, 텐트를?
아, 이거 꼴대 끼면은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받아서 박아서 고정하시면 되고.
아!
치시네.
나 뒷모습이 난 줄 알았어.
그 꼭대기가 여기 위죠? 아, 모르시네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 게 아니라서요?
준영아, 아빠를 불러야겠다.
이렇게.
여기 아저씨가 못하셔서. 이게 여기에 끼는 게 아닌데?
아, 그래요? 여기가, 여기가 꼭대기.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왜 혼자 오셨어요?
오늘 혼자 낭만을 즐기러 왔다가 이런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텐트 혼자 치기 힘든데.
그쵸?
저녁 해 드실 건 있으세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있죠, 당연히. 야, 맞춰간다. 와, 땀.
빨간색?
저분들은 정말 매니아신가 봐요. 정말 잘하시네요. 자주 오시더라고요.
자, 텐트를 다 치셨습니다.
끝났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보이스카우트 큰소리 친 거에 대해서는 결국 도움을 요청했어요.
보이스카우트 조항 중에 몇 가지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려울 땐 도움을 청하라고. 저는 보이스카우트에서 배운 그 그대로 어려울 땐 도움을 청한 것 뿐입니다. 아, 오늘 날씨 좋네.
고기 구워 먹으려고.
그래, 저런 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캠핑의 꽃.
집에서 안 하던 짓을 여기까지 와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아, 손 시려. 안녕하세요, 서인국이에요. 혼자 왔어요. 우! 얄루! 짜란! 요래.
요렇게.
제가 저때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저기까지 가서 닭가슴살을 구이를 한번 도전해봤어요.
어, 닭가슴살. 저게 멋진 거예요. 자기 관리하면서 저렇게 할 건 다 하는 거.
아, 그럼요.
야, 이 선수는 정말 멋지네.
이야, 이거 가는 거 보여? 어? 이야, 예술이다. 우! 오케이. 새우. 딱 새우를 얹어주고. 하하하! 와, 맛있다. 닭가슴살 대박. 음, 삼겹살 맛나. 하나, 둘.
치즈를 살짝 넣었어요.
어, 맛있겠네.
닭가슴살 위에 얹고. 이게 바로 seafood 콘치즈야. 대박. 야, 대박. <laughs> 대박. 자, 먹어볼까? 음, 예. 아, 이건 진짜 예술이다. 아, 정말 대단했어요. 제가 봐도. 처음 도전하는 거잖아요. 혼자 여기 무슨 여행을 왔다는 것도 처음이고, 불을 피우고 텐트를 치고 닭가슴살을 구워 먹고 전부 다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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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정말 스스로가 대견스러웠고 그 뿌듯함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진짜. 음. 야, 너 캠핑장 와서 닭가슴살 구워 먹은 사람 봤냐? 나야. 서인국이 뭔가를 개척하는 자. 음. 끝. 아.